먼저 스마트폰을 켜주세요. 네이버를 사용하시면 자양교회를 검색해주세요. 사이트로 가셔서 사이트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검색된 목록을 보시면 자양교회가 있습니다. 저길 눌러주세요. 자양교회 홈페이지가 뜨면 스마트폰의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또는 파란색으로 표시된 화면을 눌러주셔도 됩니다. 아래와 같은 창이 생기면 홈 화면 추가를 눌러주세요. 화면과 같은 창이 생기면 추가를 눌러주세요. 이제 모든 게 끝났습니다. 홈 버튼을 눌러주세요. 홈 화면을 보시면 바로가기가 생겼습니다. 바로가기 등록 방법은 교회 홈페이지 가시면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